최근 과학계에는요, 그야말로 정말 핫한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아인슈타인이 얘기했던 중력파를 검출했다는 소식인데요.
그렇죠. 네.
노벨상을 받을 만한 일이라고 할 정도로 과학계가 들썩들썩 거리고 있습니다.
네, 대덕밸리도 이제 들썩들썩하게 저희가 만들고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이 중력파 검출 실험에 참여한 이 대덕의 과학인이 계십니다.
<laughs> 네. 네.
중력파 아인슈타인의 마지막 선물이라는 책을 발간해 주셨는데 마치 선물과 같습니다. 자세한 말씀 나눠보기 위해서 국가수리과학연구소의 오정근 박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따끈따끈한 소식을 가지고 오셨지만 그보다 더 따끈따끈한 책을 또
네.
예,
이렇게 <laughs> 가지고 오셨습니다.
네.
발행일이 2월 29일이고요. 네,
예,
네.
중력파 검출 성공 발표한 날이 2월 11일입니다.
네, 책, 그러네요.
타이밍이 아주 절묘합니다. 네.
미리 준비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발표 성공과 이렇게 맞춰서 준비한 건 아니고요.
아니시고요.
예,
네.
네.
원고는 1년 전부터 쓰고 있었는데,
네.
네네.
이제 원래 원고에는 이 성공과 관련된 내용은 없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출판사에 초고를 보낸 게 9월 9일이었고,
아, 네. 네.
그리고, 네.
작년 5일 뒤에 이제 중력파 발견이 됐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한 달 정도 지켜보다가 원고를 더 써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네.
네.
출판사에다 이제 뭐 사실을 얘기할 수는 없었어요. 엠바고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죠. 왜냐하면 14일에 발견됐다
네.
예,
하더라도, 그것을 검증하는 시간 때문에 일반인에게 발표한 거는 올해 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내용이 부실해서 좀 더 쓰고 싶다라는 <laughs> 정도로 그냥 양해를 구하고
네네.
네.
이제 발표하는 그날 엠바고가 해제되는 그날 마지막 원고를 송부를 했죠.
그게 1월 며칠이었어요?
아,
그게 2월 11일 날 한국 시간으로 자정입니다.
11일. 네.
자정, 예, 0시 30분.
아, 그래요? 네네.
우리 설날 지나고 바로네요.
예.
<laughs> 네.
그래서 출판사에서는 2주 동안 열심히 작업하셔가지고서 이제 힘들게 책을 딱
네. 네.
네.
맞춰서 내신 거죠.
아, 네.
출판사는 그 과학 그 저널이 나오는 동아시아였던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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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도 그쪽의 그 책에 대한 설명을 통해서 오 박사님이 어디 계신 분이야? 국가수리과학원이면 대덕에 계신데, 연구단지 사거리 아니야? 뭐 이렇게 했는데, 맞죠?
아, 이사했습니다.
이사했어요?
예.
<laughs> 이게 따끈따끈한 소식이군요.
예.
어디로요?
네.
이사한 지는 꽤 됐고요.
아,
지금 그
네.
네.
KT 대덕 연구센터 안에 그 지금 아이베이스가 그곳에 위치해 있죠.
네, 네. 아, 네.
같이 있습니다.
같이
예.
네.
계신군요. 네.
아, 그런 소식을 또 전해주시는 분과 또 이런 책을 가까이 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요.
예.
사실
감사합니다.
<laughs>
또 100년 전에 아인슈타인이 또 얘기했던 그러한 중력파를 이렇게 저희가 지구에서 중력파를 측정했다는 것은 저에게 어떤 의미를 또 가지고 나나요?
예.
네.
아, 일단은 뭐 언론에서 너무 많이 이제 기사가 나서
네, 네.
네.
뭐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일단은 아인슈타인이 있을 거라고 예언을 한 거를 정말 100년 만에 발견한 거는 중요한 사실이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게 사실은 검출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사실 이건 망원경을 하나 새로운 개념의 망원경을 만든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눈으로 보는 이 광학 망원경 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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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접시 모양 같이 생긴 전파 망원경이라는 게 있었는데,
네, 네.
네.
그거와는 또 다른 새로운 망원경을 설계를 해서 이걸 가지고 보면 이런 현상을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네.
마침 그 중에 하나인 블랙홀이 충돌하는 그걸 본 거죠.
충돌하는, 네. 아, 그래요?
아,
예.
그러면 100년 전에 이론적으로만 제시했던 거를 그렇게 알 수 있다는 거는 과학적인 발전과 더불어, 그렇죠.
예.
볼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 실험, 그 장비 자체가 망원경이 우리 일반적으로 알는 그런 망원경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아,
그렇죠.
한 거죠.
예.
네, 그 과정에 참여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드는 건 아니고요. 이제 거기서 나온 데이터들을 분석을 해서
네. 데이터들을.
네.
네.
과연 신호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를 이제 확인하는 작업들을 같이 참여를 한 거죠.
네.
아, 네.
이번에 이슈가 너무 많이 돼서 일반인들도 중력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또 그 이전에 아인슈타인이 얘기했던 이론들을 또 다시 되짚어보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네.
예, 예.
네. 네.
이해할 만한 키워드를 뽑아보니까 상대성 이론, 그리고 라이고, 또 블랙홀, 레이저 간섭계 이런 용어들인데 쉽진 않아요.
예. 예, 예.
네, 조금 이 일반인이 좀 알아들을 개념으로 방송에 나오셨으니까 한번 얘기해 주시죠.
예, 중력파 자체에 대해서도 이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네, 네.
네.
사실은 이제 개념적으로는 굉장히 쉽거든요.
아, 네.
뭐냐면, 저희가 침대 위에다가
네.
네.
볼링공을 떨어뜨리면
네.
네.
볼링공이 떨어졌다는 거를 이렇게 침대 귀를 대고 있으면 진동을 통해서 알잖아요.
알 수 있죠.
그렇죠.
네.
비슷한 현상이 우주에서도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별 같은 게 굉장히 무거운 별이
아, 네.
네.
막 움직이면 흔들리거나 또는 터지거나 하면 그 터졌다는 신호가 파동으로 이렇게 전달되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구에서 사람이 이런 기기를 가지고 알 수 있을 정도의 진동은 그렇게 큰 별이 터지는 정도라야 알 수 있다라는 거를
네.
네.
이제 예측을 했고 발견을 한 거죠.
네. 아, 네.
그러니까 처음 제시하고 이후에 그 설명하는 걸 보면은 잔잔한 물 위에 돌을 던지면 이 물결이 사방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는 것처럼 우주에서 이렇게 별들이, 큰 별들이 폭발하면은 그 사건이 이렇게 우리 파로 전달된다.
예. 그렇죠. 그렇죠.
생각해보면 참 우리가 일상적으로도 생각해낼 수 있는 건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그 신호 자체가 워낙 약해요.
아,
네.
그래서 이번에 발견된 신호도 사실은 10의 마이너스 21승이라는 굉장히 어려운 수치죠.
음.
그러니까 0.0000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뒤에
네. 네, 네, 네.
네.
0이 21개가 붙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저희 일상생활에서는 그냥 없는 거죠.
<laughs> 네.
네.
근데 그 정도의 세기가 어느 정도냐면 태양만한 물체가
음. 네.
네.
원자만큼 이렇게 떨리는 걸 감지하는 수준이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그건 과학하시는
네. 네.
예.
분들의 상상에서 할 수 있는데 우리 일반인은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일반인들은 이제 저는 이렇게 간혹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이 알파 센타우리라는 별이 있는데, 예, 약 한
네. 알파 센타울?
네.
네.
4.3광년 정도 떨어져 있어요. 빛이 4년 동안 날아가야지만 도달할 수 있어요.
그렇죠.
아, 네.
빛도.
네.
거기에 만약에 외계인이 산다고 하면 외계인의 머리카락이 지구인 정도 두께다.
네. 아, 네, 네.
<laughs> 네.
그러면 그 머리카락이 흔들리는 걸 지구에서 감지하는 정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와, 이건 뭐 거의
예.
예.
일반인은 알 수 없는 이런
그렇죠.
그렇죠.
특별한 실험시설이 없으면 도대체 그 존재 자체를 알 수 없는.
예. 예.
그래서 없는 거죠? 네.
근데 그렇게 큰 물질이, 예, 그러니까 큰 별이 터지는 것도 이렇게 약하니까
네.
네, 네.
네.
웬만한 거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그렇게 이 기술이 발전해서 이 정도의 기술을 도달할 때까지 시간이 걸린 게 한 100년이 걸린 거죠.
아,
아, 그래요?
예.
네.
그럼 말씀하신 대로 그 태양에 또 몇십 배가 되는 그 블랙홀이 충돌해서 생긴 파장이 또 13억 광년을 날아오면 머리카락 굵기 정도의 변화밖에 안 된다는 그 사실도 지금 말씀은
예. 네. 그렇죠.
<laughs> 네.
재미있지만 사실 또 그 변화를 측정해내는 우리 과학자들의 또 소중한 이야기도 사실 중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한 또, 네.
게다가 또 우리 과학자가 이렇게 참여하셨다는 거.
그런 이야기들이 정말 놀랍고 흥미롭기 때문에 또 이러한 책을 또 쓰시지 않았는가
네.
아, 예.
싶어요.
네, 맞습니다.
네, 책은 어떤 책을 내용을 가지고 있는가요? 네.
일단 실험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는 한 55년 됐어요.
네, 네.
네, 55년?
이게 정말 실험적으로 측정할 수 있겠다라고 이제 처음 제안한 분이 계신데, 이제 1960년대에 시작이 됐거든요.
네, 네.
근데 그분이 이제 그분 이후부터 현재까지 어떤 노력들을 해왔는지를 조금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독자분들.
네, 네.
너무 안 알려져 있는 이야기들이었고, 근데 이제 정말 눈물겹거든요.
아,
저도 이제 자료를 찾아보면서
그렇죠. 네.
네.
실패도 많았고 성공이라고 했다가 발표를 했다가 이제 학계의 반대에
네. 네.
그렇죠.
부딪혀서 실패로 판명이 나고 뭐 이런 굉장히 과학책을 가장한 사실은 그 일종의
네. 아, 음.
휴먼, 네. 아침 드라마, <laughs> 휴먼
아침 드라마 같은,
<laughs>
스토리, 네.
예, 휴먼 스토리입니다.
네.
예,
아, 또 과학적인 또 사실도 있지만
과, 네.
예,
거기에 따른 우리 과학자들의 눈물과 열정과 노력이 함께 또 묻어있는
예,
음.
책이 아닐까 싶은데요.
정말 실제 삶이 드라마틱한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그렇죠. 예,
네.
네, 물론 이 책이 나올 때는 또 다양한 연령대가 읽었으면 좋겠다고 하지만 또 박사님 생각에는 또 어떤 분들이 좀 읽었으면 좋겠다 생각하세요?
예. 저는 이제 주로 학생들이 많이 읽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네.
네.
제가 학생 때를 생각을 해보면 저한테 영향을 주신 분들이 또 계시거든요.
네네.
네.
지금 돌아가신, 두 분 다 돌아가셨는데 유명하신 분이죠.
아이고, 네. 네.
고 김정흠 교수님,
네.
김정훈 교수님.
네.
고려대 물리학.
네.
이분이 아마 물리학자로는 최초로 컴퓨터 TV CF를 하셨던 분으로 제가 알고
네.
아,
있어요.
<laughs>
네네.
그리고 이제 한 분은 워낙 유명하신 조경철 박사님.
아, 네네.
네.
예, 이 두 분이 항상 이런 비슷한 라디오 프로나 TV에 나오셔서 해준 과학 말씀을 듣고 제가 자랐거든요.
음,
그래서
그랬어요.
아, 네.
네.
사실은 이게 꿈을 꾸고 계속 과학자의 꿈을 유지할 수 있는데 도움을 주신 분들이라 이제
음,
네.
비슷한 것들을 학생들이 좀 느끼고 계속 그 꿈을 잃지 않고 좀 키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네, 모든 분들이 읽으셔도 좋지만
아, 네. 네.
네.
이제 학생들에게 특히 이런 꿈을 꿀 수 있게 해주는 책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음, 네. 음, 네.
아, 제가 사실 마지막 질문으로 우리 저희
예,
<laughs>
박사님께서 어릴 때부터 과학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라고 여쭤보고 싶었는데 지금
예. 예,
네.
들어보니까 그런 교수님들을 통해서 또 계기가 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떠세요? 그때 꾸준한 더 과학적인 관심이 있으셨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서울에서 태어나고 자랐는데 그때만 해도 그 하늘을 저녁에 나가서 하늘을 보면 별이 잘 보였어요.
네.
네.
음, 네네.
서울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빛도 별로 없고 해서 그래서 저녁 때마다 이제 나가가지고선 하늘에 별 보고 막
음,
별 보고.
밤새도록 월식 같은 거 있으면 밤새도록 막
<laughs> 그래도, 네.
네.
스케치해서 막 그림도 그리고
아,
아, 그랬어요?
예,
아, 네.
네.
이런 취미가 있었는데
뭔가 달랐군요.
네.
<laughs> 결국은 이제 뭐 그 꿈을 계속 키우고
<laughs> 네. 네.
네.
잃지 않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아, 네.
네.
예,
멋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저 과학을 좋아하는 소년에서,
네. 네.
예.
그리고 또 별을 보다가, <laughs> 서울은 그때가 별이 반짝였답니다.
별을 보다가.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면서 이제 그때 참 서울이 별이 없었으면 어땠을까? 제가 갑자기 심쿵합니다. <laughs> 근데 그런 그 광변 무변의 그 세계 안에서 물리라는 걸 내 어떤 분야로 정해지는 과정은 어땠어요?
사실은 물리학을 하겠다고 마음먹은 거는 이제 중학교 2학년 때인데, 그때 그 과학 선생님 대신 오신 교생 선생님이 한 분 계셨어요.
아, 네. 네.
근데 여선생님이었는데 굉장히 되게
네.
여자군요.
<laughs>
네.
<laughs> 출중하셨고요.
미모도 한 미모 하셔서.
<laughs> 다 삼박자가 맞습니다.
아, 네.
지금
<laughs>
네, 이런 건 이 책의 비하인드 스토리죠?
중2에.
없습니다.
없죠?
없습니다. 이건 라디오에서만 들으실 수
네. 저희
네.
있습니다.
방송에서만 할 수 있는
예.
중학교 2학년 남학생의
얘기죠? 네.
예.
네.
여자 교생 선생님이 오십니다.
교생 선생님.
예.
네.
네.
그래서 그분과 이제, 개인적으로 뭐, 과학 얘기도 많이 하고, 뭐,
네.
네.
또 이제 유학을 준비 중이셨던 분이었는데, 뭐,
네.
네.
집으로 초대하셔가지고, 해주셔서, 뭐, 과학책도 주시고, 막 이런 좀 여러 가지의 일들이 있으면서,
아.
네.
아, 그분이 이제 물리학과를 나오셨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네, 네.
네.
아, 물리학을 하되 별과 관련된 걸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어요. 그래서
네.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반 상대성 이론 뭐 이런 걸 전공하게 되고 이제 결국은 이제 여기 중력파라는 일도 하게 되는 계기가 아마 된
음, 네. 음, 네.
근데 박사님 굉장히 용기 있으세요.
것 같아요.
저도 교생 선생님이 예전에 남자 교생 선생님 있으셨는데 그렇게 개인적으로 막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예.
네.
용기는 없었는데 굉장히 용기 있으세요.
관심이죠.
아니, 그러니까 과학이라는 질문을
궁금에 대한.
네, 네.
빙자해서
그
그렇죠.
찾아간 거죠.
빙자에서 그러니까 용기도 있으시고 또
예.
<laughs> 네.
그런 계기로 이렇게 지금까지 과학에 대한 걸 하고 계시는군요.
예.
사실 그 시작이 우리 한국중력파 연구협력단이라는 곳에서 활동하시게 된 그 계기인 거죠.
네.
시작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예.
예, 2009년 시작됐다고요? 이 우리나라 연구자들이, 과학자들이.
예, 예. 예.
그때 참여하신 분들은 어떤 기관이나 분들이었습니까?
예, 조금 처음에는 이제 2003년부터 소모임 스터디 그룹 형태로 시작되었다가
네.
아, 네.
계속 라이고 과학협력단에 참여하기 위한 이제 기회를 보고 계셨었어요.
음. 네.
그랬다 2008년에 지금 이제 그 협력단 대변인으로 계시는 가브리엘라 곤잘레즈 교수님을 이제 한국에 초청을 했고,
음. 네.
네.
그분이 강연을 듣고 이제 이런 가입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다 보니까 도움을 많이 주셨죠.
아, 네. 네.
가입할 수 있도록. 그래서
아,
아, 네.
본격적으로 중력파 연구협력단을 조직화하고 정관도 만들고 뭐 이렇게 해서 서울대를 비롯한 5개 대학하고 이제
음. 네. 음.
네, 네.
국가수리과학연구소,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이렇게 2개의 출연연에 계시는 연구자분들이 한 20분 정도가 이제 전체 총회에서 발표를 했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네.
아, 네.
그 이후에 이제 가입이 승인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참여를 하게 된 거죠.
음. 아, 그러니까,
그러면 한국에서 네, 이렇게 참여하시는 한국 과학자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검증이 되는 그런 과학자를 통해서 한국에서는 중력파를 어떻게 앞으로 더 발전시키고 하면 좋을까요?
예. 일단 기존에 하고 있던 역량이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충분히 쌓였고 전문성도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거와 별도로 지금 현재 한국에서 자체적으로 검출기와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지금 현재 라이고나
아, 네.
음.
버고 또 일본의 카그라라고 하는 현재 방식으로 하는 검출기와 다른 개념의
네. 그래요?
어,
음.
새로운 차세대 검출기 방식을 지금 연구를 하고 있고, 오늘 오다 처음 오기 전에 이제 이메일 받는데 그 관련된 논문을 작성하신 분의 논문이 오늘 이제 출간이 되셨다고.
네. 도착했어요. 네. 출간이 됐어요.
예.
예.
이것도 타이밍이 좋은데. <laughs> 예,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일들을 가지고서 이제 한국이 기여할 수 있는 바를 계속 찾고 있죠.
아,
찾고 있죠.
예, 예.
네.
네.
연구협력단 간사로서 이 과학자들이 노력해온 경과를 지켜볼 수 있는 것도 타이밍과 운입니까?
예.
간사는 사실은 이제 잡일들을 많이 하는 직책이고요.
네. 아, 참, 네.
예.
네.
뭐 어떤 미팅이나 이런 게 있을 때 이제 미팅을 조직하고 뭐 사람들을 모으고 이런 일들을 주로 하긴 하지만 정보를 일단 가장 먼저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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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지금처럼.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은 건, 이 새로운 실험장치 형태로 뭔가 연구가 지속될 것 같다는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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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과학자들 중심인가요, 그것이?
어, 일단 한국 분이 처음 제안을 하셨어요. 이제
아,
네.
그 지금은 은퇴하신 메릴랜드 대학교의 백호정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네네.
네.
이분은 1960년대부터 이미 1세대의 중력파 검출기 연구에 참여를 하셨던 분이에요.
그러네요. 네.
네.
근데 이분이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을 하셨고, 그거를 이제 저희 한국 중력파 연구단에 계시는 몇몇 교수님들하고, 그다음에 이태리, 독일 쪽의 공동 연구자들하고 같이 연구를 진행하고 있죠.
네. 네. 네.
아,
예,
그러고 보면 우리 5개 대학,
네.
예,
서울대 포함해서, 그리고 오정근 박사님이 계신 국가수리과학연구소,
네.
예,
그리고 또 우리 가까이 있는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예, 예,
네.
키스티라고 그러죠.
예, 예,
이 출연연에서 또 하는 이런 그 일들이 우리 연구자들에 의해서 또 새로운 발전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는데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이런 질문 많이 받지 않으셨어요? 근데 중력파 가지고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이런.
아, 네.
예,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죠.
네.
예,
<laughs> 저희도 안 할 수 없어요.
왜냐면 저희한테 미치는 그 영향이 미약하기 때문에
예,
네.
예.
저희한테 실질적으로 영향이 끼치는 건 잘 제가 모르거든요.
그렇죠.
네.
예.
앞으로, 네, 쉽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많이 질문을 받다 보니까 저도 이제 갈수록 답변이 진화하고 있는데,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요.
진화된 답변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그, 일단 가장 많이 비유를 든 게 이제 언론에서 그 전자기파가 발견되었을 때를 많이 비유를 들어요. 그래서
네.
아, 네.
실제 헤르츠가 1880년대에 발견을 했을 때 제자가 물었습니다. 도대체 이걸 어디다 쓸 수 있냐
네.
네.
그랬더니 그 헤르츠가 아무데도 쓸 데 없다.
네. <laughs>
도대체 이거는 그냥 내가 맥스웰 선생이 이 이론이 맞다는 걸 증명한 것뿐이지
네.
네.
쓸모는 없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분도 모르셨군요.
근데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로부터 딱 7년 뒤에 마르코니가 무선통신을
네.
네.
네. 네.
성공시키거든요.
네.
그리고 노벨상을 받고
받고.
네.
그 이후에 계속 저희가 이제 뭐 방송을 하고 무선통신을 이용한 전화를 쓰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헤르츠 자체는 그 발견 당시에는 이 역할을 몰랐었죠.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런 자료를 찾다 보니까 제가 1980년, 86년에
네.
네, 네.
3월 8일자 동아일보 기사를 하나 찾았는데,
86년 3월 8일자.
네.
예, 딱
아,
네.
30년 전이죠,
30년,
네.
그러니까.
네.
고 김정음 교수님이 쓰셨던 칼럼이에요.
아, 네.
제목이 중력파 통신이었어요.
아, 중력파 통신.
아, 그래요?
예.
네.
근데 이제 그 제가 좀 읽어보니까 뭐였냐면 사실 전자기파로 하는 저희 통신들, 이 무선 통신들은 지구 반대편으로는 못 가요, 직접적으로.
<laughs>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위성을 이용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잠수함 같은 데다 바다 밑으로는 못 들어가요.
네. 그렇죠.
들어가고.
그러니까 전자기파가 미치지 못하는 지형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네네.
음.
만약에 미래에 중력파를 이용해서 통신을 한다면
음.
네.
이런 것들을 다 극복하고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아,
네.
라는 내용의 칼럼을 쓰신 거예요. 이미 30년 전에.
그래요. 그게 단초가 될 수도 있네요.
30년 전에. 네.
네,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거죠.
네.
아,
아.
예.
네.
참 이 헤르츠로부터 시작되니까 정말 진화된 설명 맞습니다.
<laughs>
<laughs> 게다가 이 라디오 스튜디오에서 마르코니의 그 무선통신, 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아주 실감이 팍팍 오는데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직접 이렇게 저희의 생활 속에 직접 받아들이지 못해도 후에 나중에 또 물리학자, 천문학 쪽 문에서는 또 뭐, 좀 더 많은 또 다른 또, 일이 생기지 않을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싶어요.
예.
이게,
네. 수많은 사람들의 연구가 보태지고
네. 그렇죠.
예.
실용화 단계로 가겠네요.
현실적으로 중력파를 가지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망원경으로 이용을 해서
네.
네.
음,
실제 빛이 볼 수 없는 블랙홀의 내부를 본다든지
네.
네네.
또는 우주 초기의 빅뱅 아주 초기
음.
초기상.
상태부터의 물리학을 본다든지 하는 그런 이제 과학적인 목적으로는 당장은 유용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아,
근데 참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이런 연구 과정을 100년 전에 아인슈타인이 얘기했던 거를 과학자들이 계속 이렇게 뭔가 새로운 발견을 해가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아인슈타인이 있어서이기도 하지만 또 아인슈타인이 아니었으면 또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도 이런 일들이 이루어졌을 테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과학자로서 어떤 느낌을 가지세요? 전 그게 궁금해요.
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너무 많은 천재들도 많고,
네.
네네.
그러니까 과학이라는 게 항상 저도 학생 때 그렇게 가졌던 생각인데,
네.
네네.
천재들만 할 수 있는 거다.
음.
근데 사실 저는 천재는 아니거든요.
아, 네.
<laughs> 그러니까
네.
<laughs>
지금 현대과학이 더 특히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음, 네.
네네.
현대과학은 오히려 팀워크가 맞아야지 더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예, 그래서
네.
현대과학은.
네.
네.
지금 저희 뭐 라이고나 또는 이제 힉스 입자를 발견했던 그 LHC 같은 실험들을 하는 분들을 보면
음. 네.
네네.
네.
예전처럼 아주 천재성이 발현이 돼서 본인이 실험 장비에서부터 모든 걸 다 해결하는 방식이 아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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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네.
정말 큰 조직에서 자기 역할을 팀과 어우러져서 이렇게 잘할 수 있는 분들의 역량이 더 필요하거든요, 사실은.
음. 네. 아, 네.
그렇죠.
그게 더 큰 기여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지금 자라나는 학생들이 과학자의 꿈을 꾼다면
네네. 음.
음,
어떤 천재라서 실망하는 것보다는
음, 네, 네.
네, 네.
어쨌든 그러니까 과학이라는 이 역사의 한 획에 그냥 도움이 되고 기여를 하는 방안을 찾는 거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음, 네. 어,
네, 네.
오히려 더 과학을 하기가 더 수월해지고, 예, 그럴 마음가짐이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겠네요. 네. 게다가 과학계에서도 요즘은 집단지성이 잘
자,
예, 예, 맞습니다.
일어나고 있죠. 네. 그래서 한 사람의 어떤 천재성에 의해 의존한다기보다 그 천재성에 의존한 어떤 부분도 있겠지만 그거를 증명해내고
네.
예,
발전시키는 데는 많은 과학자들의 노력에 의해서 된다는 걸
예.
네.
참 새삼스럽게 알려주시네요.
그, 제가 그 댓글에 얼마 전에 우연히 본 것 중에 어떤 분이 쓴 건데, 이제
네.
네.
아인슈타인이라는 천재 한 명이 한 100년 전에 한 말을 수만 명이 100년 동안 걸려서 하나를 맞다고
네. 음.
맞다. 네.
밝혀냈는데, 이게 뭐 하는
<laughs> 무슨
아,
일이냐.
이렇게 효율성이 없는 일이 있느냐
예.
네, 네.
알겠죠?
근데 사실은 그 아인슈타인 100년 전에 한 명이 했지만, 이제 그게 될 거라는 거를 100년간 믿어주고
네.
네.
음.
꾸준히 해온 그 사람들이 저는 그거에 맞먹는 천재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네.
그렇죠.
어쩌면 그래서 이
아, 네.
예,
책에서 오정근 박사님께서 하시고 싶었던 이야기가 그런 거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예,
휴먼 다큐가 되는.
네, 그분들이 어떻게 자기가 궁금하고 혹시 있었던 것들을 풀어나갔는지, 그리고 그 좌절을 어떻게 이겨냈는지,
네. 네. 그렇죠.
예,
주변 사람들은 그의 좌절을 딛고 어떻게 일어섰는지.
아, 눈물 없이는 못 읽어볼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마음을 준비하고 읽어보겠습니다.
간단한 목차를 보면 일장이 시공간의 물결이라서 아인슈타인이 소개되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중력파의 마지막 유산을 찾아서는 아마 그동안의 선구자들이 했던
네.
예, 예,
것들, 또 레이저 전쟁은 기술에 대한 어떤 그 비판들이 많이
네.
예,
소개가 됐을 것 같고요.
네.
끝나지 않은 도전이 라이고 이번에 그 실험 시설에 의해서 검출된 그 실험 장비였고, 또 아인슈타인의 마지막 선물로 아예 그 확정을 해 지으신 거죠. 정신이
예, 예,
네.
옳았어요, 아인슈타인.
<laughs> 네. 네.
그 지하에서 아인슈타인이 들으면 참 좋아할 책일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박사님께 마지막 질문을 드릴게요.
<laughs> 네. 네.
예.
근데 이 책을 보니까 우리 영화 인터스텔라라든지 마션 같은 거 보면 또 과학자 박사님이시니까 영화에서 있었던 일이 시간 여행이라든지 아니면 공간 이동이라든지 이런 게 과연 있을 수 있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어떨까요?
<laughs> 저 궁금했어요.
네, 궁금했어요.
사실은 그 킵 손 교수님이 한국에
네, 네.
네.
오셨을 때 똑같은 질문을 받은.
비슷한 논문을 쓴 적도 있고요.
아, 그러면, 네, <laughs>
네.
근데
그러셨구나.
<laughs>
네.
저는 대답을 이제 킥슨 교수처럼 멋있게는 못할 것 같고
네.
네.
네, 네.
거기에 나와 있는 논문에서 읽었던 걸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먼 미래에 아주 발전된 문명을 가진 문명이 있다면 가능할 것 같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 발전된 문명이 우리일
<laughs> 네.
예, 예, 예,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또 정말 세계 과학계 핫 이슈를 우리 지역 과학계도 참여에 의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이 시대가 저에게는 좀 감동입니다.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그동안 어렸을 때부터 키워온 꿈이 또 이렇게 세계 과학계와 연결된 형태에서 함께 결과물도 가져올 수 있었다는 것도 박사님 입장에선 행운이시겠지만요.
네.
네, 저희 과학계 또 우리 대덕밸리 라디오가 전하는 소식 안에서도 충분히 흥미롭고 멋진 소식이었습니다.
네. 네, 과학적인 사실도 중요하지만 또 함께 연구하신 과학자들의 소중한 이야기 함께 담아보는 책도 읽어보도록 하겠고요.
네. 네. 네.
또 함께 해주신 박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네.
네, 오늘은 좀 특별한 또 분위기로 이탈리아 popular song 깐쪼네로 들으면서 작별
감사합니다.
네.
인사할 텐데요.
네.
어느 때와 같이 돌아가고 있고 끝없는 공간에서 돌고 돌아가는 지구, 단 한순간도 절대로 멈추지 않아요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굉장히 신경 써서 고른 곡이에요.
네, 박사님이 오셨기 때문에 네, 어바웃 타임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이죠.
<laughs> 네.
지미 폰타나가 부릅니다. 1만도 함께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중력파 연구 참여하셨던 오정근 박사님의 책과 함께 당신이 옳았어요 아인슈타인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